자, 오늘 달마배 이영호 코치님 출전하십니다.
포디움에 올라간다 내가. 타도 이광기.
자, 부르다 커피 회장님, 안 회장님 오셨습니다.
타도 이광기, 이광기만 이기면 된다.
자, 병호 선배님 오셨습니다.
타도 레뚱.
저도 탑니다. 타도 이광기. 제십구 회 달마배가 이제 오늘 하프파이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십구 회 하프파이프 타러 왔습니다. 어, 이제 공식, 공식 연습 준비 중인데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오늘 출전 선수가 백이십 명이 넘는다고 하니까 아주 즐거운 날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또 찍는 거예요?
어. <laughs> 한번 출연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자, 오늘 커넥션 코치 최준교 코치님입니다.
네. 네,
네. 자, 저희 세르게시 멤버 real all-rounder 희선 누나 나왔습니다. 하프파이프까지 이렇게 다 참가해주시고 real all-rounder 김상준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아, 레뚱 채널 오랜만이에요. 제가 일본에서 한번 또 찌끄려 봤었는데 이렇게 또 만나네요. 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좋은 사진 감사드립니다.
아, 예, 레저뚱보 채널이 최고예요.
자, 오늘 강력한 우승 후보 이광기 선수 나왔습니다. 타도 이광기. 제 다음 생에 태어나도 쟤는 못 이길 것 같은데 항상 타도 이광기 외치고 있습니다. 항상 불철주야 열심히 파이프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유해대 코치님 나와 있습니다. 공식 트레이닝 시작합니다.
하프파이프 대회 일 년 진행 중입니다. 잠시 열 시부터 경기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빠져갖고 못 주웠어요. <laughs>
올해 제십칠 회고요. 아, 전 국가대표 출신, 상비군 출신의 조성환 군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막, 그치, 손 한번 흔들어봐, 성환아.
어? 안녕하세요.
자, 오늘 고인물 뼈건물 어, 다 나옵니다.
선수도 고인물, 엠씨도 고인물.
자, 달마 오픈이면서 십구 회 진행 중입니다.
<laughs>
난 이제 곧 증발할 거야.
십구 회 대회고요. 열아홉 번의 대회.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요.
아, 내년이면 이십 년.
이채훈, 이채훈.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결승에 진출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빕을 다 벗었는데 탈락한 줄 알고 벗었는데 지금 또 형들이 잘 봐줘가지고 또 한두 번 더 탈 기회가 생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마워요. <laughs> 네, 저는 결승전까지 다 탔고 이제 원빵 대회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다리에 힘이 풀려서 bottom에서 버틸 수가 없는 다리 상태가 돼가지고 저는 원빵을 타지 못할 것 같고 원빵을 타는 다른 선수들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에서 하는 거죠. 플랫폼에서 손을 들어주시면 스타트를 시키겠습니다. 케이디더블유의 권대호 코치가 원빵에 도전합니다.
바닥 말고. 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이채울입니다.
아, 빨라요.
속도 보세요. 이채울이에요.
아, 아니에요. 밸런스. 아, 높이 높이 보여줍니다. 한 번씩만 뜨셔야 돼요.
어, 자, 이수호, 이수호 선수인가요?
아니, 아니, 아니. 자, 이렇게 full run하면 다른 선수가 full run 하고 싶거든요. 아, 속도 줄었어요. 자, frontside crail.
자, 이용호 선수.
자, 속도 좋아요.
이용호 좋아요. 오!
아, 좋습니다.
이용호!
이용호 살아있습니다.
전성기의 높이가 나온. 어, 탑 좋고요.
아, 빨라요.
좋아요. 이거죠.
자, 이것이 바로 클린 플로어다.
아,
이채울입니다.
월드 클래스로 갔는데.
비대 코치님 원빵 도전합니다.
베이직 점프보다
그렇죠.
그냥 올라가서 구경하게요. <laughs>
될 거라고 판단 타서 안으로 안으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살짝 열려 있을 수 있도록.
와!
쭉.
자, 이거
삼각 바베큐의 대표 안태환 선수입니다.
자, 속도 안 나네요.
오, 안태환.
자, 이용호보다 이십칠 센티미터 낮아요.
어, 요거 drop-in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거꾸로 어려워요.
자, 백사 자, 여기 뭐야? Front three.
너무 좋아요. 속도 이광기.
자, 이, 자, drop-in 속도 좋아요. 아, 살짝 줄었어요. 자,
살려줘. 마지막 한 번.
자, 삼각, 삼각 바베큐 부르다 커피의 안태환 회장님.
지금 이광기 선수 우리가 초등학생 때부터 그렇죠. 자, 이광기, 아, 자, 이채울이 먼저.
예.
자, 이채울.
아, 클린 플로어로. 아,
이광기예요. 이광기예요.
어. 아, 아니, 아니. 저 광기는 지금 스님한테 인사하러 간 거예요. 아, 홀다이. 홀다이. 아,
그 이수호 선수.
자, 이수호 좋습니다.
아, 깔끔하게 성공.
자, 노즈 그랩입니다. 이용호, 이용호,
이용호! 이용호! 이용호 drop-in합니다. 속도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먹었어, 먹었어.
속도.
아, 그래도 살아있습니다. 놈인데 실수하면 안 돼요. 오, 자, 라인 좋아요, 라인 좋아요.
안태환!
안태환! 아, 이겼어, 이겼어!
안태환!
아, 안태환 이용호를 이깁니다.
이용호를 이겼어요! 안태환이 이용호를 이겼어요! 세상 다 가진 느낌입니다.
자, 아, 안태환 선수가 이용호 선수보다 우대.
안태환 이용호! 이용호로! 아, 오 대, 오 대예요.
자, 우리 우대 아이들이요. 자, 그래도 살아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우대현 선수입니다. 우대현인가요? 자, 홀다이 갑니다. 홀다이.
어, 호기다이 들어왔어요.
자, 노즈 그랩. 아, 빨라요.
넘었어, 넘었어.
아, 자, 김 깍대기에서.
아씨. 예.
너무 힘들다, 너무.
예.
안태, 안태. 타도 안태.
자,
자, 우대현. 우대현이죠. 자, 살아있습니다. 높이 조금 올라.
아, 대단합니다.
자, 우대현 선수.
잘 돼가고 있어요?
자, 아, 내려오는 걸 보니까
어,
잘 돼가고 있어요?
다리가 풀린 모양입니다.
잘 돼요.
아, 우대현 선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에 잘했어.
오늘 심판 대표로 우대현 선수가 계시니까.
자, 백사이드냐, 스님 없어요. 스님 안 계시고요. 이광기입니다. 이광기!
아, 자, 이용호 선수.
유대.
아, 여전합니다. 아, 오랜만에 이용호 선수 타는 거 보니까 속도 좋습니다.
오.
다리, hand plant, hand plant. 자, 다리가, 그죠? 다리가 풀린 거죠.
다리 풀렸는데요, 형.
네. 자, 여러분, 이용호 선수에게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수고했어요. 이용호였습니다. 삼각 바베큐의 안태환. 드랍 했고요.
자, 속도 좋아요. 자, 역시.
아, 안정감 이수호 선수입니다.
아, 그, 자, 이수호.
대한민국의 미래죠. 이수호 선수가 drop-in했고요. 많은 분들이 모여서 사진을 찍어야지.
아이.
아, 저희도 조계종에서 많은 후원을 해주신답니다. 내년에. 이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층, 이층은 왔는데, 어, 끝났네? 하고 왔어. <laughs>
아, 이채훈 선수 하셔도 돼요. 저희는 모여서 볼 수 있으니까요.
아, 아니, 짐, 짐 가지러 온 것 같아, 짐 가지러. 자, 그래서 오늘 그,
그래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기가 고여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하시는 분들, 네.
네.
곧 증발할지도 모르는 분들 오셔야 됩니다.
저쪽에 있는 분들 다 나오셔야 할 것 같은데.
대현이 형!
야, 이십 년 이상 다 와.
자, 오비들 나오세요. 오비 파이팅, 네, 한번 할게요. 자, 카메라분들 준비되셨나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달마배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달마배 화이팅!
이채훈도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럴까? 우리 이제. 자, 우리 스노우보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스노우보드 화이팅!
계속 화이팅이야?
자, 그럼 이채훈 만세 한번 합시다. 이채훈 만세.
아, 금메달리스트 이채운 만세.
아, 호산스님 먼저 알겠습니다. 자, 호산스님 만세. 하나, 둘, 셋.
호산스님
만세! 자, 됐습니다. 아니, 스님 했으니까 채훈님이 하면 안 돼. 순서상.
아,
아, 오케이. 자, 스님이 허락하셨으니까 이채훈 만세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채훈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달마오픈을 재밌게 탔고, 자, 이렇게 다, 대회를 준비해주신 호산스님 그리고 대회 관계자분들한테 자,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오늘 정말 즐겁게 탔습니다.
자, 시상은 여섯 시에
이따가 시상식에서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공간. 감사합니다. 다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성혜 선수는 오랜만에 나왔는데 잘 타네요.
저희 십 등 안 와가지고 네, 정현이 네, 대리.
자, 시상은 백종성 위원장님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
대리 제가 할게요.
제가 육 등이랍니다. 육 등.
자, 정대원 코치님은 거의 뭐 시절처럼 지금 스노우보드 갖고 나오셨어요.
육 등이 됐습니다. 육 등.
얼른 스노우보드 갖고 나오셨네요. 대단합니다. 야, 이런 모습이 진짜 현금 삼십만 원, 헬로우 보드고, 인스테이 바라클라바, 그리고 강원 이공사 무릎 담요를 드리겠습니다. 자, 시상해주신 이무원 부회장님과 선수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선수분들은 저기서 시상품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최대한 늦게 하게 한번. 아, 이용호, 이용호 선수 오셔서 사진 한번 찍어달라고.
키가 작아가지고 이거.
아, 올라오세요.
네. 낮춰, 낮춰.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자, 저는 다음 어, 시상, 시상품 받아가시고요. 왼쪽에서 시상품 받아가시고요.
오늘 일 등
즐겁네요.
돈 벌었어요.
시상이 있겠습니다.
아, 한마디만 해줘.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ut your hands up이죠. 네, put your hands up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합니다. 갑자기 정확히 삼십만 원을 드려요. 삼십만 원. 일세이 본부, 마크라바, 원포박스, 강원 이공사 무릎 시상하신 선수분들은 왼쪽에서 경품과 같이 받아가셔야 합니다. 오늘 이상호 선수의 기운을 받아서 최승호 선수, 이수호 선수, 그리고 모든 선수분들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도록 유해대 코치님께는 아 이게 맞나요? 고프로 일레븐을 드립니다. 어. 야 뭐야 유해대. 어 짱이에요. 어, 유해대 코치님은 뭐 달마배 원판 최고로 많이 수상한 선수 같아요.
뭐야?
네, 특별하게 재밌는 상이 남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형.
식사하시면서
감사합니다.
어, 죄송해요. 타이판 모델하고 픽스 바인딩 어, 세트 그리고 왁스까지 드립니다. 이 세 개 대략 한 이백만 원 정도 경품이에요. 이거 사실 갖고 오다가 아, 이 비닐이 좀 찢겼어. 미안해.
네, 모두 모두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달마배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 당장 내일 우리 내일 또 보잖아요. 대회, 협회 대회 있으니까. 네, 가장 중요한 거 다치지 말고 부상 없이 시즌 다- 모두 모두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clears throat> 달마배 도움 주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이게 헌신해서 만드는 대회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 네, 집에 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준석 위원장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저희는 이십 회 달마 오픈 챔피언에서 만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저는 지금까지 알렉스였어요. 반가웠어요.
네, 저는 이렇게 해서 십구 회 달마배 시합 참가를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한테 이렇게 뭐 제가 픽해서 뭐 이렇게 지원금을 줄 수 있게끔 도와주신 이 달마배 관계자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자, 우리나라 스노우보드 미래 밝습니다. 그래서 이수호 선수 너무 오늘 너무 충격적으로 조금 감동받아서 오늘부터 이제 팬이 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구 회 달마배 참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